그래서 200 동그라미 두 개 두 개 똑같이 날려. 맞아? 그럼 2x 얼마? 1600이지? 그럼 x 2로 나눠주니까 1600이 아니지. 00 날렸잖아. 8. X가 8보다는 뭐하대? 작대. X가 8보다는 작대. 뭐? 2, 8보다는 작아. 이렇게. 그치? 그러면 최대 몇 송이까지 살 수 있니?
7.
7송이까지 최대 살 수 있어. 장미를. X가 장미수잖아. 됐니? 다음 거. 자, 식 세우는 거 어렵지 않지? 않지? 할만하지? 다음. 현재 형과 동생이 통장에는 각각 5,000원, 3,500원이 예금되어 있대. 형이 5,000원, 동생이 3,500원 있어. 그런데 매달 형은 1,000원씩 모으고 동생은 매달 3,000원씩 모은대. 그래서 돈을 이제 하면 원래 모으니까 5만 원 플러스 얼마, 형 얼마씩 모은다고? 1,000원씩 모아. 1,000원씩 모으는데 1,000원씩이잖아. 그치? X개월. 요렇게 표현해줘야 돼. 1개월이면 1,000원, 2개월이면 2,000원, 3개월이면 3,000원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이게 형의 통장이야. 그럼 동생 통장 얘기해봐, 예주야. 동생 통장에는 어떻게 되겠니? 35,000원부터 시작하는 거야. 있어. 3만
5천.
5,000원.
더하기 3,000
그렇지. 이렇게. 그런데 X개월 후에 동생 예금이 형 예금보다 얘가 많아져야 된대. 맞지? 풀 수 있겠지? 그치? 얘는 많거나 많아지는 거니까 같다 아니니까 풀고 난 뒤에 다 답 잘 적어야 돼. 다음에 도형. 자, 이거는 넓이 구하는 거 할 수 있겠지. 사다리꼴 위아래 곱하고, 자, 아래편의 길이가 궁금하네. 조건이 뭐니? 넓이가 20보다는 이상이어야 된대. 넓이가 20보다는 크거나 같아. 그래서 위, 아래, 그치? 더하고 높이 곱하고 얼마? 2분의 1까지 나누기 2지. 2분의 1까지 한 게 20보다는 크거나 같다. 같다도 들어간다 얘기. 그치?
그리고 난 뒤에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에 요거 x 구하려면 이거 잘 못할 것 같아. 계산할 때 3 플러스 x 곱하기 2분의 5가 20 이렇게 돼야 되지? 뭐 곱해줘야 돼? 5분의 2를 양쪽에 곱해주자. 5분의 2, 5분의 2. 얘는 쭉 연결돼서. 맞지? 얘 없어지고 3 플러스 x 얼마? 5분의 2를 곱해주니까 5, 4, 8이지. 그치? 이제 x 3을 넘기면 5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3이니까 x가 5보다는 뭐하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몇 센치 이상이어야 되니? 5cm 이상이어야 되지. 5cm도 들어간다. 자, 거속시 기억나니? 거속시 쌤 하나씩 다 해주고 있다. 요거 보지 말고 봐. 궁금한 게 X야. 뭐가 궁금하니? 역에서 상점까지 가는 거리가 X래. 그치? 그러면 기차를 출발하기 전에 1시간 여유가 생겨서 이 시간 동안 상점에 가서 물건을 산대. 물건을 사는 시간이 15분 걸리고 시속 4km를 걸을 때, 자, 어떻게 해야 되지? 얘가? 이게 뭐야? 기차를 이렇게 있는데 기차 타려고 여기 이렇게 기차 타려고 여기 있는데 있는 시간이 남아서 저 가게에 가서 15분 동안 물건을 사고 다시 돌아와야 된다고. 그치? 이 시간이 몇 분 이내여야 된다고? 1시간의 여유가 있으니까 1시간 안에서 다 움직여야 돼. 어떤 거? 갔다가 상점까지 갔다가 물건을 사서 오는 것까지 1시간이어야 돼. 맞니? 그래서 일단은 가자. 가는 거속시, 가는 거속시, 가는 거리 뭐야? X지. 몰라. 속력은 얼마? 4. 이게 가지. 그치? 그럼 이거 뭐야? 시간, 거, 속, 시. 기억나? 응. 그럼 4분의 X가 뜻하는 게 뭐지? 얘가 뭐야? 4분의 X가 나오지? 어? 하나 비워놓으라 했잖아. 그게 뜻이야. 거, 속, 시. 시간이 비었지. 그치? 그럼 4분의 X가 뜻하는 게 뭐야?
시간.
그치? 어떤 시간? 가는 시간. 이게 걸어가는 시간이야. 어디 가게에 걸어가는 시간이 이게 4분의 X야. 됐니? 거기에다가 뭐 해줘야 돼? 물건을 사야지. 몇 분 동안? 15분 동안. 근데 여기 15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왜냐면 여기 시속이기 때문에 15를 쓰면 15시간이 돼버려. 15시간. 15시간. 15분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6분의 15. 이렇게 해줘야지. 6분의 15는 얼마일까? 간단하게 해줘. 식 세울 때 6분의 15는 4분의 1. 4분의 1. 물건 샀다? 돌아와야지. 돌아오는 것도 어떻게? 4km에 똑같이 돌아오는 것도 거속시, 거리, 요까지 거리 x지. 속력은 얼마? 4. 요것도 돌아오는 시간. 이게 1시간보다 뭐 해줘야 돼? 이내여야 되니까 1시간보다 뭐? 작아야 돼. 알겠어? 작고 같아도 돼. 1시간 이내잖아. 1시간의 여유니까. 딱 1시간 안에 돌아와도 된다고. 정리됐어? 그러면 뭐 곱해야 돼? 풀 때 다 4를 곱하고 x 모아서 풀면 되겠지? 이해되니? 시, 거속시 기억나? 어? 거속시 반드시 이렇게 그림 그려야 된다. 그리고 비어있는 게 이 식의 뜻이야. 자, 소금물 기억나? 소금물. 비커 그려서 농도를 안에 적는다고. 됐니? 12%의 소금물 500g에 뭐 여기에 12% 얼마? 500g에 여기 무게 소금물. 예주 기억나 안 나? 안 나? 정연이는 기억나 안 나? 이거 우리 거속 이거 안 했어? 소금물? 했지? 그치? 비커하고 했던 거. 그게 섞었대. 뭐를? 물을. 물의 농도는 얼마? 물의 농도란 얘기는 물에 소금이 들어가 있는 정도야. 소금이 하나도 없어. 0%. 물은 0%야. 얼만큼 몰라. X만큼. 얘 구하고 싶은 거야. 얘가 만들려고 하는데 넣어 뭐여서 5% 얼마? 용량이 500에서 X 들어갔지? 그럼 500 플러스 X가 되는 거야. 이거 뭐? 5% 뭐가 되게? 이하. 얘가 5% 이하가 돼야 된대. 이해되지? 자, 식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12%니까 100분의 12 곱하기 500 위아래 곱해줘야 돼. 0%니까 100분의 0 곱하기 X. 어차피 0이야 얘는. 있으나 마나. 그 다음에 5%니까 100분의 5, 500 플러스 X. 자, 계산하지 마. 요렇게 요렇게 계산하면 안 돼. 전부 다 100 다 곱해줘. 무조건. 100 곱해주면 얼마? 12 곱하기 500. 여기는 100 곱해줘봤자 0이지? 그치? 0 쓸 필요 없고 여기 100 곱해주면 5, 500 플러스 X 이렇게.
여기 6,000. 그치? 5, 25, 2,500 플러스 5x 이렇게 되는 거지. 됐니? 민규 맞아? 넘어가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5x 2,500, 6,000 넘어오면 마이너스 6,000. 그럼 마이너스 5x 얼마? 3,500. 마이너스 3,500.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5를 나눠줄 거야. 마이너스 5를 나눠주면 x 부등호 방향 바뀌고 700 이렇게 되는 거지. 네? X는 얼마여야 돼? 물이 700g 이상이 들어가야 된대. 그치? 그러면 농도가 약해지는 거지. 이해돼? 그래서 물은 몇 그램 이상 넣어야 되니? 700g 이상 넣어야 된다. 풀 수 있겠어? 요 페이지만 하자. 알겠지? 요 페이지하고 뒤에는 풀어온다. 선생님이 너네 기억 되살리라고 풀어주는 거고, 왼쪽 거는 모르면 안 나면 영상 찾아서 보고라도 풀어와. 알겠지? 그게 공부야. 자, 봅시다. 어느 동네 문구점에서 한 개 1,800원 하는 선물 세트를 대형 할인점에서 한 개 1,400원 한, 1,300원 한대. 그치? 시간 맞지? 오늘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는 거 같니? <laughs> 8시가 훨씬 지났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계속 8시가 안 돼. 어? 그치? 그런 느낌이지. 다들. <laughs> 자, 동네 문구점에서 한 개 1,800원 하는데 마트 가니까 1,300원 한대. 그치? 그러면 근데 왔다 갔다 하는데 왕복 1,200원이 든대. 오케이? 그래서 뭐가 몇 개, 몇 개, X개 사는 경우가 대형 할인점에서 사는 것이 더 유리한가? 물건 사는 거에서 유리하다는 얘기는 가격이 싸다는 얘기야, 가격이 비싸다는 얘기야?
쌀.
그치? 싼 게 유리한 거지, 그치? 그럼 일단은 X개 산다 하자. 그래서 1800X, 이거는 그냥 동네 가게 가서 사는 거고, 문구점 가서 사는 거고, 그 다음에 마트에서는 1300X개를 사고, 얘는 플러스 1200원도 해줘야지, 교통비까지. 그래서 얘가 더 유리하다 그러니까 얘가 더 뭐하다? 작다. 그치? 할인마트가 더 유리하다는 얘기는 더 작아야 되니까 이쪽이 커야겠지. 이렇게. 이해되지? 크다.
풀 수 있겠어? 그러면 넘어가서 1300에서 1800, 1300 하니까 500이지. 500x 1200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500, 00 지우고 x 5로 나누면 5분의 12. 그치? 5분의 12는 뭐니? 얼마야? 5분의 10이라는 얘기는 2. 얼마 얼마라는 얘기지. 5, 20. 그치? 그러니까 x는 이게 2점 몇 개보다 더 커야 되니까 몇 개부터 유리한 거야? 3개부터가. 이해돼? 쌤 이거 이 얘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5분의 12가 뭔데? 2점 얼마 얼마 얼마지? 아니면 뭐 2와 5분의 2라고 할 수 있지. 그치? 2와 5분의 2개부터는 2와 5분의 2보다는 뭐 해야 돼? 커야 돼. 근데 <laughs> 가서 문구점에서 선물 세트 5와 2와 5분의 2개를 살 수는 없지. 그러니까 몇 개부터 사야 되는 거야? 3개부터 사야 되는 거야. 알겠지? 3개부터 할인마트 가는 게 더 유리해. 근데 하나 살려면 할인마트 갈, 두 개 정도나, 두 개나 할인, 하나 정도 살려면 할인마트 갈 필요가 없다. 이해되지? 자, 라스트 하자. 아니네, 두 개네. 어느 워터파크의 입장료는 한 사람당 10,000원이고 30명 단체의 경우에는 입장료가 15% 할인해준대. 자, 15% 할인해준대. 그럼 돈이 얼마야? 10,000원에 15% 할인하는 거 보자. 10,000원 곱하기 100분의 15 한번 해보자. 그럼 땅땅 해주고 얼마? 1,500원 할인해준대. 10,000원에서. 이해되니? 그리고 얼마 받는단 말이야? 할인해주면 7,500원, 8,500원 받는다는 얘기네. 10,000원인데 8,500원을 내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아니야? 이거야. 내가 내야 될 돈은. 이해되니? 그래서 입장 30명 미만의 단체가 입장을 하려고 할 때 몇 명 이상이면 30명 단체 입장료를 30명의 단체 입장료 지불하는 게 유리한지. 무슨 얘기야? 너네 반에 모든 애들이 이렇게 갔는데 한 25명 정도 갔어. 워터파크에. 그러니까 25명이 가면 전부 다 10,000원씩 내야 될까? 30명은 안 되잖아. 그러니까 25명인데 30명 걸 살까? 아니면 그냥 25명 돈 다 내고 갈까? 이렇게 한 번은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야. 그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 X명이 갔어. 이 X명은 분명히 30명보단 적어. 그러니까 고민을 하는 거지. 30명보다 크면 당연히 할인받고 들어가야 되지, 그치? 그러니까 30명보단 작아. 근데 30명 가까이는 돼. 그래서 뭐가 더 유리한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일단 제 돈 X명이 다 자기 돈 내고 가야 돼. 할인 안 받고. 그러면 그렇게 간다면 이만큼 총 지불해야겠지. 1인당 X명당 10,000원씩 다. 근데 할인 받으면 얼마라 그랬어? 8,500원이라 그랬지? 그러면 8,500원은 근데 X명을 사는 게 아니고 얘는 무조건 몇 명부터 사야 돼? 30명 거 사야 되는 거야. 이해되지? 30명 거 사야 돼. X명이 아니고. 30명보다 작으니까. 그러니까 표가 몇 개 남더라도 그냥 할인받고 30명 걸 살까? 아니면 그냥 자기 돈 다 주고 살까? 자, 얘가 더 뭐하대? 30명의 단체 입장료를 지불하는 것이 더 유리하대. 얘가 더 싸다고. 얘가 더 작은 거지. 이쪽이 더 큰 거야. 그래서 10,000원을 나눠주고, 이거 계산 쉽네. 10,000원 나눠주고 10,000원 나눠줘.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X 되고 얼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치? 맞니? 그래서 10분의 85 곱하기 3이 되는 거지. 그리고 또 약분해줄까? 5, 5, 2, 10, 5, 1은 5, 5, 7에 35. 그러면 2분의 3, 7에 21, 2, 52. 그치? 그럼 이거 얼마야? 25와 2분의 1인 거야. 2와 5, 2분의 51은. 그치? X가 뭐? 25와 2분의 1보다는 더 크면 된대. 25와 2분의 1명은 어딨어? 없지. 이거보다 더 큰 건 누구야? 26명부터. 26명부터는 4장을 티켓을 버리더라도 30명 걸 사가지고 할인받아서 사서 하는 게 낫고, 그치? 25명까지는 그냥 제 돈 주고 10,000원씩 내고 가는 게 낫고, 이 얘기인 거야. 정리됐어? 자, 얘도 아까와 똑같아. 어느 역에서 출발하기 전까지 1시간 여유, 1시간 반 여유가 있어서 시속 3km로 역을 왔다 갔다, 거속시 왔다 갔다. 이해되니? 요건 아까 했으니까 앞에 거 보고 참고해서 풀어. 알겠니? 그래서 오른쪽 거 하고 어디까지 풀어오냐면